안녕하세요. 오늘 연휴 저녁 늦은 밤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 인생은 아픔과 방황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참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저는 전반전에 참 많은 아픔과 방황을 겪었습니다. 퇴직자 시니어로 이제 다시 후반전 인생길을 무자본 온라인 창업을 통해서 새로운 꿈을 꾸고 있지만 우리 삶은 살아가는 동안에 항상 방황하는 그러한 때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연히 책을 보다가 방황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나는 어떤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독일의 천재 작가죠. 괴테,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 천재 작가 괴테가 60년 동안 쓴 책이 바로 파우스트인데요. 이 책 속에는 인간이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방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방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내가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면은 그 방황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보고 한번 여러분에게, 저도 참 특히 젊은 시절에 탈락을 많이 했잖아요. 이 사실 당신의 보석입니다 책 속에는 전반전 우리 인생길에서 아픔과 탈락이 참 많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것도 젊은 날 일찍이 아픔이 와서 미래가 불통해지면서 어떻게 나는 살아가야 될까 방황을 했고요. 직장인의 길에도 대기업 임원을 앞두고 또 감당할 수 없는 질병이 와서 복학 휴직을 했습니다.
학창시절에 큰 고통이 와서 휴학을 하고 직장인의 길에 또 거기서 두 자녀를 두고 인생 최대의 전성기를 살아갈 나이에 인생이 완전히 무너져서 다시 미래를 알 수 없는 휴직을 하면서 짐을 싸고 집으로 오는 순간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무자본 창업을 해서 제가 의미 있는 일을 만들고 있지만 어찌 보면 나머지 우리 30년 인생 또한 방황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이 괴테가 쓴 책을 읽어보니까 우리는 누구나 항상 근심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근심과 방황이 꼭 내가 길을 잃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에서 내가 목표를 갖고 꿈을 잃지 않으면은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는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 속에 보면은요, 제가 경험했던 것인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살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는 내가 혼자 개인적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죠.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아는 출생이잖아요. 유복한 가정에 태어나면 그만큼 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렇지 못한 가정에 태어나면 어려운 상황을 헤쳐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책 속에서 보여드리는 이 보석이라는 단어는 정말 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보석이 땅 속에서 형성돼서 그것이 수많은 노력을 통해서 캐질 때 그 보석은 정말 초라한 모습이죠. 마치 이렇게 돌덩어리 같은 모양인데 이와 같은 것들이 보석 전문가의 손을 거쳐서 아름다운 빛을 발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분야마다 많은 연마 과정을 거치고 나면 보석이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발하잖아요. 이것은 반지인데 루비에 다이아몬드를 세팅한 것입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본 건데요. 실제로 우리 육안으로 보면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볼 수가 없죠. 아름다움만 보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겉으로 보면 다 또 요즘 SNS를 많이 하잖아요. 그 속에 들여다보면은 참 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순간을 포착해서 보여주는데 그 사람의 전체 인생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을 통해서 거기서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나와 비교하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비교 안 할 수가 없죠. 하지만 가급적이면은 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 나는 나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보석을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모든 보석은 각자 고유한 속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가 잘 아는 정말 이름 있는 분들도 어느 날 갑자기 어려움을 만나잖아요. 이처럼 우리 인생을 가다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픔 만나고 방황할 때, 그래서 그때 그 순간을 잘 이겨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에 제가 언급한 내용이 있잖아요. 똑같은 어려움을 만나도, 방황의 순간을 만나도 내가 그 상황을 잘 받아들이면은 내가 미래를 다시 개척할 수가 있고, 나에게 왜 이런 상황이 왔나 불평, 불만만 하다 보면은 거기서 헤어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책 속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즘 이 젊은이들이 참 방황하고 있잖아요. 23년도 보도를 보면은 은둔 청년이 무려 49만 명이라고 하는데, 참 이 청춘이라고 하는 특권을 갖고 있는 저도 대학 시절에 아픔이 왔고 또 탈락을 해서 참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황을 금방 벗어나는 방법과 그렇지 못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은 내가 다시 새로운 꿈을 찾아서 내가 성장하는 것이고, 계속 불평만 하다 보면은 내가 도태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 이야기를 듣는 분 중에서 여러분의 상황이 힘들다라고 하면은 우리 인생은 참 편한 것 같지만 하루하루 우리가 그렇잖아요. 하루에도 수만 가지 고민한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희망을 갖고 새로운 꿈을 향해서 나아가면 우리 인생은 그만큼 의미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존재한 이 순간, 저 이야기를 듣는 이 순간 우리 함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우리가 다시 인생이 녹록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오늘 늦은 시간인데요. 아픔과 방황은 꿈을 찾아가는 시작점이다라고 하는 메시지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꿈 꾸세요.